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구속영장이 기각된 가운데 최대 텃밭인 광주와 전남도 술렁이고 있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은행 대출 빚을 못 갚는 소상공인이 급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술실 내부 CCTV 설치가 의무화된 가운데 광주와 전남에서 수술실 CCTV를 설치한 병원은 100곳으로 확인됐습니다. 고수온으로 피해를 본 여수 지역 양식어가에 재난지원금이 긴급 지원됩니다. 이번 추석 연휴 기간 광주에서 응급실이 있는 병원 26곳이 24시간 응급진료 체계를 유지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BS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구속영장이 기각된 가운데 최대 텃밭인 광주와 전남도 술렁이고 있습니다. 광주와 전남 일부 의원들이 포함된 것으로 보이는 무더기 반란표로 인해 공천권과 당내 주도권을 둘러싼 친이재명계와 비이재명계 간 갈등의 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선 분당론까지 거론되고 있어 지역 정가의 불확실성과 내홍은 극에 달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야당 대표의 체포동의안 가결과 구속영장 기각으로 이어진 지역 정가의 갈등과 혼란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은행 대출 빚을 못 갚는 소상공인이 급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박영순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신용보증재단 중앙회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광주 지역 소상공인과 자영업자가 은행 대출을 갚지 못해 신용보증재단에서 대신 갚아준 대위 변제액이 올해 7월까지 212억 원, 변제 건수는 1,608건에 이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변제액이 총 160억 원, 변제 건수가 1,166건이었던 것과 비교해 각각 132%와 137.9% 급등한 셈입니다. 전남도 올해 상반기 기준 변제액이 211억 원, 변제 건수가 1,406건으로 작년과 비교해 각각 184%와 164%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술실 내부 CCTV 설치가 의무화된 가운데 광주와 전남에서 수술실 CCTV를 설치한 병원은 100곳으로 확인됐습니다. CCTV를 설치해야 하는 의료기관은 광주 84곳, 전남 82곳 등 모두 166곳으로 이 가운데 106곳이 수술실에 CCTV를 설치하겠다며 지자체에 지원금을 신청했습니다. 이 가운데 설치가 완료된 의료기관은 모두 100곳이며 광주 의료기관 6곳이 CCTV를 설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고수온으로 피해를 본 여수 지역 양식어가에 재난지원금이 긴급 지원됩니다. 전라남도는 여수 지역에서 고수온 피해를 본 94개 어가에 재난지원금 40억 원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피해 어가 가운데 피해율이 30%를 넘는 78개 어가에 대해선 수산정책자금 11종에 대해 상환기간을 최대 2년 연기하고 이자도 감면해주기로 했습니다. 한편 지난 7월부터 최근까지 이어진 고수온으로 전남에서는 4개 시군 198개 어가에서 842만 마리 135억 원의 피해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 기간 광주에서 응급실이 있는 병원 26곳이 24시간 응급진료체계를 유지합니다. 또 보건진료소 9곳과 병원 441곳, 약국 285곳은 연휴 기간에도 진료를 받거나 약을 살 수 있으며 5개 자치구 보건소에서는 코로나19 선별진료소가 운영됩니다. 이달부터 광주 기독병원에서 정식 운영을 시작한 공공심야 어린이병원도 연휴 기간 오전 10시부터 밤 12시까지 진료가 가능합니다. 추석 연휴에 문을 여는 병원과 약국은 광주 120 콜센터와 스마트폰 앱, 응급의료 정보 제공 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군부대 주둔으로 민간인 출입이 통제됐던 광주 무등산 정상부 인왕봉이 57년 만에 완전히 개방됐습니다. 상시 개방 구간은 서석대 주상절리에서 인왕봉 전망대까지 왕복 약 390m입니다. 한편 무등산 정상은 지난 1966년 공군 방공포대가 주둔하면서 민간인 출입이 통제됐고 지난 2011년부터 한시적으로 개방해왔습니다. 전시와 교육, 창작과 교류의 복합 문화공간인 광주문학관이 개관식과 함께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광주문학관은 총 사업비 171억 원을 투입해 지하 1층에서 지상 4층, 연면적 3,500제곱미터의 규모로 건립됐습니다. 광주문학관은 10월부터 지역 문학을 소개하는 나도 이야기 작가, 영화로 만나는 문학 등 다양한 문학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국내 모터스포츠 종목이 총 집결한 2023 전남 GT대회가 영암 국제자동차 경주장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슈퍼레이스 챔피언십의 슈퍼 6000부터 400cc 모터사이클 종목인 스포츠 바이크까지 국내 모터스포츠의 정상급 150여 대가 참가했습니다. 또 카트 체험과 가상 레이싱, 미니카 경주 등 모터스포츠를 소재로 한 다양한 체험 공간을 마련해 가족 단위 관람객들에게 볼거리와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